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음의 여유가 있고 어, 편안한 토요일입니다. 왜냐하면 내일 또 일요일이 있- 있으니까. 어쨌든 어, 집에서 쉬시는 어르신들이나 모든 분들은 아주 좋은 음, 즐거운 계획을 세우시고 아주 편안하고 어, 엔돌핀이 팍팍 솟는 그런 토요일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은 어, 지금 국립묘지 생전안장 심사 신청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보통 이제 제가 이거 이제 벌써 한 서너 차례째 하는데 어, 질문이 많아요. 질문이 많아서 어, 일단은 또 이 한 번 더 내보냄으로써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어, 질문이 예, 제가 질문을 뭐 받아서 귀찮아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그 이해가 안 되면 좀 짜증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늘 한 번 더 이렇게 짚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특히 어, 신청을 이왕 했으면 꼭 통과가 돼야 된다. 그러면 통과가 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어, 간단하게 오늘 어, 방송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예, 방송에 앞서서 어, 저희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아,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국립묘지 생전안장. 그 옛날에 없었던 거 이제 한 사, 오 년 전에 생겼죠. 생전안장 신청. 제가 이제 몇 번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아셔요. 자, 생전안장을 신청을 해서 어, 만약에 나중에 그 가족이나 유족들에게 불편을 주고 싶지 않다. 그래서 미리서 정리를 정확히 하고 싶다. 이런 어르신들이 이제 선택을 하죠. 왜냐면 어, 만약에 그 지금 이렇게 확정을 줘놓지 않으면은 어, 이제 그 지난번에 얘기했던 되풀이 되지만은 어, 일단은 이게 사망을 하게 되면 사망 진단서를 어, 우리 국립묘지에 이제 신청을 하죠. 하면은 원래 이제 정상적인 사람, 그러니까 와, 여기 금고 이상의 형이 없으신 분들은 어, 이제 한번 이렇게 어, 조회를 들어가 보면, 어, 검색을 들어가 보면 어, 이런 금고 이상의 형이 없으면 바로 어, 이제 안장 어디다 합니까? 이제 유족하고 이제 상의를 해서 이제 결정을 합니다. 바로. 그런데 어, 그 받아들고 한번 이제 검색 딱 들어가니까 이 어르신이 금고 이상의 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건 삼 주 동안 일단 심사 기간을 어, 삼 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유족이 전화해서 아, 대단히 죄송한데 어르신은 지금 한 삼 주 기다려 보십시오. 왜냐면 심사할 게 있어 그럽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유족으로서는 황당하죠.
정말 이렇게 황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르신들 저한테 지금 그 이 상담을 하신 분들을 보면, 아, 이제 그 깨끗하게, 예, 정리해놓고 하겠다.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어, 자녀나 처나 자녀들에게, 어, 이렇게 좀, 어, 어려움을 주지 않겠다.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고, 어, 그러므로 또, 또 한 가지는 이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어, 우리가 국가유공자니까 국립묘지에 안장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불행하게도 이렇게 지금 금고 이상형 선고자에게는, 어, 이제 심사를 해서, 어, 가시는 분과 못 가시는 분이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 못 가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럼 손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물론 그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자기 문중이나 이런데, 에, 그 매장할 때가 있으면은, 어, 괜찮겠지만, 아니 그래도, 그래도 아, 국가유공자인데 왜 여기 왔느냐, 국립묘지 가면 더 좋을 텐데, 이런, 이런 식으로 질문을 받게 되죠. 자, 이것도 피곤한 거고 짜증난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것을 깨끗하게 정리해 놓고 가시고 싶은 마음들이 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그러면 신청하면 <clears throat> 다 되느냐, 백 퍼센트 다 되느냐, 그게 문제예요, 그게. 자, 그러면 그런데 여기서는 한번 신청하면요, 어, 또 재신청은 없어요. 한번 신청해서 만약에 아 이거 비해당입니다 하면은 다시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신청할 때 철저히 해야 된다. 철저히. 어떻게 철저히 해야 됩니까? 자, 신청 대상이 아까 칠십오 세 이상 우리 국가 참전유공자가 대상이 되는데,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된 자, 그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어르신은 분명히 이거를 신청을 하지 않으면 그때 심사에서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생전 살아 계실 동안에 이미 확실히 정해놓자. 그리고 또 유족에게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문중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묘지를 어, 마련한다거나 하면 또 그 또 경제적인 부담도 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불편한 점이 여러 가지로 또 그 유족들에게, 유족들은 전혀 모르는 상태를 어 또 이제 그 유가족이 이제 또 떠남아 또 어 넘겨받아서 설명을 해야 되고 참 구차스럽죠. 자, 그래서 그걸 면하고자 지금 어르신들이 하고 싶어서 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어, 금고 이상 형을 선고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탄원서를 써서 제출해야 됩니다. 탄원서. 탄원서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꼭 이름이 어, 탄원서란 제목은 어, 제가 임의로 붙였기 때문에 탄원서가 아니더라도 어, 뭐 사실관계 에, 뭐 이렇게 쓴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어, 자기가 했던 거 뭐 반성문 형식으로 쓴다든지 뭐 의견서 이렇게 쓴다든지, 그러니까 이제 제목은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이제 편의상, 편의상 탄원서라고 표기를 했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 탄원서는 우리가 어, 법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고, 어, 내용을 우리가 그 심사위원들에게 이러이러이러한 부득이한 사정으로 있어서 이렇게 내가 금고 이상을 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사실은 고의보다는 어, 제가 실수가 많고, 어, 실수가, 아, 실수로 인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좋고, 만약에 고의나 뭐 이제 이런 게 있다면은 어, 그 당시에는 환경이 그래서 이랬다. 그래서 구구절절, 구구절절 고의성이 없다는 표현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그 탄원서가 또 길, 길다고 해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네, 또 뭐 짧다고 해서 어쨌든 그 심사위원들이 보고 아하, 아, 이 정도의 어르신이면 국립묘지 영예성을 훼손하는 정도는 아니겠다. 왜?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다. 그렇죠? 실수할 수 있는 거죠. 누구나. 실수 없이 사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어, 그 순간에 그런 잘못을 어, 저질렀지만 보니까 많이 반성하고 있고, 또 그런 사유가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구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구나. 또 그리고 반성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심사위원들이 이해를 하면, 이해를 하면, 자, 그러면, 어, 이분의, 어, 이런 성품이 이렇고 이러니까, 어, 국립묘지에 안장을 해도, 어, 그 영예성을 훼손하는 일은, 어, 없겠다라는, 어, 이제 판단을 내리면 이제 허락을 해줍니다. 예, 좋습니다. 생전 안장 신청서에 대한, 어, 그 신청서를, 어, 심사한 바, 아, 어, 신청자는, 어, 생, 그 우리 국가유공자, 아, 는 그 국립묘지 안장을 허락합니다. 어느 장소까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영천이면 영천, 어, 이렇게 이제 정해줍니다. 자기 이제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이죠. 어, 정해주면 이제 거기서, 어, 앞으로 안장을 하되, 단 앞으로 남은 여생, 그러니까 생전 안장 심사를 통과하고 나서, 어, 그 이후로 또 죄를 지면은 그건 또 심사 대상이 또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칠십오 세 이상이신데 또 이런 죄를 범할 경우는 극히 드물다는 거죠. 극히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어쨌든 칠십오 세까지를 심사 대상으로 삼았어요. 그 밑 나이에는, 그 아래 나이에는, 어, 일단 심사, 어, 신청권을 주지 않았던 거는 앞으로 남은 여생이 많기 때문에 또 본의 아니게, 예, 또 금고 이상 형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어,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그렇다면 또 그 개인이, 어, 중복돼서 번복한데 바쁜데 또 그 시간을 어, 할애한다는 자체가 의미가 없다. 이래서 칠십오 세로 어, 일단 나이를 정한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사실 포커스는, 오늘 사실 이 그 방송을 하게 된 그 내용은 탄원서를 꼭 써야 된다. 탄원서. 탄원서를 쓰되 필히 쓰되 그 이제 반성문 형식으로 쓰면 됩니다. 반성문. 어, 내가 그러니까 지금 반성이 아니죠. 옛날 그때 당시에 그래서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조금만 힌트를 드리면 어, 내가 그때 이런 이런 저런 이유로 어, 이렇게 에, 죄를 지었는데 그거는 사실은 어, 고의가 아니라 이러이러한 형편으로 부득이하게 했다. 그 부득이성을 꼭 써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지금도 어, 반성하고 있고 평생을 어, 그 교훈으로 삼고 어, 정말 에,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어, 봉사하면서 살고 있다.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 봉사, 아, 뭐 기록, 아니면은 또 표창 기록, 또 아니면은 어, 구제, 에, 구제 성금 뭐 이런 거 낸 거 있으면 그 기록, 이렇게 사회에 내가 어, 사회에다 뭔가 좀 한 거 있으면은 그거를 좀 준비를 해서 붙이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탄원서 작성은, 탄원서 작성은 이 그 생전 안장 심사의 가부를 결정하는데 큰 역할을 한다. 정말 그 탄원서 없이 놔두면요, 그분들이 이해하겠지, 그런 생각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분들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당한지 그 심사를 해서 만약에 이제 그 지적을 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마음을 내가 동요를 시켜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탄원서를 구구절절 어, 진심이 담겨 있어야 돼요. 진심이 담겨. 진심이 담겨 있어 갖고 또 그리고 글씨를 내가 잘 쓴다고 해서 글씨를 막 흘려 쓰거나 이러면 안 돼요. 따복따복 그 글씨를 깨끗하게 정성 들여 쓰십시오. 뭐 어쨌든 어 그냥 수기로 써도 되고 또 아니면 뭐 아이들을 시켜서 컴퓨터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그 정성을 들여서 어 깊이, 아, 이분이 정말 그때는 부득이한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됐구나 라는 것을 심어줘야 됩니다. 그 심사위원들에게. 어 그래서 어 그렇지 않고 한번 하고 후회는 하면 후회는 소용없습니다. 한 번 신청하면 두 번은 신청 못합니다. 이거는요. 자, 그러나 딱 길이 한 가지 남아 있는데, 에, 이 그 비해당 신청을 공문을 받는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보훈처장의 상급기관인 중앙행정심판위원회, 그러니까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일단은 어, 큰 어떤 그 어려움이 있으면은 어, 저를 활용하십시오. 어, 제가 어, 잘 도와드릴 거니까. 자, 탄원서도 물론, 어, 이제 물론 제가 그런 거 쓰는 것이 제가 행정구제 소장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쓰는 게 제 전문이죠, 일단은요. 어, 그래서 어떻게든지 반성문이나 탄원서 아니면은 뭐, 어, 예를 들면 우리가 내용증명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쓰는 거 어쨌든 관공서에다 제출하는 거 아니면은 어, 이런 등등 모든 어, 작성하는 데는 어, 저희가 이제 어, 저희가 전공한 거니까 어, 평생을 공무원 생활 했고 어, 또 그런 일만 맡아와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어, 이게 에, 상대방, 상대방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탄원서가 될 것인지 요거 그 포인트를 탁탁 찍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가 중요합니다. 그게 포인트를 콕 찔러서. 왜냐하면 내가 자꾸 변명 형식으로만 가면 그건 또 점수를 못 받습니다. 변명 형식으로 가면 절대 안 되고, 내가 내 마음에 그 읽는 사람들이, 심사위원들이 어, 내 마음에서 묻어나는 그 진심과 진실함과 어, 또 그때 당시의 부득이성과 아, 이럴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다시 말하면 어, 그 심사위원들 중에서 어, 내가 만약에 저 자리에 서 있었다면 그때 당시에 나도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었겠구나 라는 내용으로 탄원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이제 아셨죠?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제 어, 탄원서 본인이 써도 돼요. 제가 지금 충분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탄원서는 필수다. 탄원서는 왜? 뭐에 대해서? 금고 이상의 형 선고받은 내용에 대해서. 뭐 이제 그리고 다른 기타 가정사정이니 아니면은 또 뭐, 어, 집에 환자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부채가 또 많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등등 어, 이제 가정의 현재 애로사항도 어, 곁들여서 써도 됩니다. 제가 다 가르쳐 드렸죠. 뭐 탄원서 쓰는 건 이제 문제가 없죠. 제가 지금 설명했으니까 만약에 모르면 이, 이 화면 계속 돌려가면서 아, 이런 것도 써야 된다고 했지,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안 되겠다. 나는 글 쓰는 게 도저히 안 되고 또 뭐, 어, 자녀들도 뭐, 뭐 회사 바빠서 안 되고 뭐, 어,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저한테 의뢰하시면 제가, 어, 이제 그, 어, 탄원서를, 이제 탄원서뿐만 아니고 <clears throat> 이 신청서부터, 어, 전부, 어, 처음부터 이제, 어, 여러분이 안장심사를, 어, 허락받도록 모든 절차를 다, 어, 제가, 어, 수임을 받아서, 어, 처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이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제 밑에 전화번호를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 이 작성을 하시되 어려움이 있으면 저에게 도움을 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clears throat> 이제 생전 안장에 대해서는 이제, 어, 이제 방송은 이제 여기서 그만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어, 지금 다른 방송도 할 게 많은데, 어, 이게 너무 자주 들어가면, 어, 다른 방송이 차례를 빼앗기니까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고, 어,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어, 여기 지금 생전안장 심사 신청하신 어르신들은 어, 잘 하셔서 꼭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